물건을 가지러 방에 가던 나는 오씨, 이상한 것을 발견했다.
뭐야 이거?
이 검은색 비닐 조각들은 다음 날에도 그 다음 날에도
아이씨.
내 방바닥에 계속해서 떨어져 있었다.
아, 미친. 이거 뭐지? 어디서 떨어지는 거지?
심증은 있었다. 하지만 물증이 없었다.
너 알지? 너 저거 어디서 나온 건지 알지?
도대체 어디서 저런 쓰레기를 가져왔을까?
빨리 말해. 저거 어디서, 어디서 나온 거야 저거? 모른 척 하시겠다.
그렇게 나는 잠들 수밖에 없었다. 그날 밤.
아, 뭔 소리야. 아우, 깜짝이야. 뭐야. 아우, 뭔 소리 나는데?
이상한 소리에 잠에서 깬 나는 뭔가 불길한 기운을 느꼈다.
야, 뭐야 이거 또 이래. 아. 어?
순간 내 뇌는 멈춰버렸다.
잠깐.
내 의자는 벌집이 돼 있었다.
이게 진짜일 리 없어. 네가
으아!
다음 날.
와, 어처구니가 없어, 어처구니가 없어. 제가 이사를 여기로 온 지 일 년이 됐는데 일 년 동안 몰랐네요. 이야. 여튼 이건, 이건 시루 잘못이 아니에요. 또 다른 집사분들도 좀 이런 경우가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절대 동물 잘못이 아닙니다. 이거는 애기가 어디 가서 막 이상한 지지를 막 주워 먹는다거나 이런 거 가지고 애기 탓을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. 잘 가르치지 못한 어른의 탓이기 때문에 아이들이든 동물들이든 모르는 사실에 대해서는 자기 맘대로 행동을 하게 마련이니까요. 시루를 뭐라고 하기보다 근데 손발톱을 좀 잘 깎아주면서 의자를 좀 새로 사야겠죠. 그래서 오늘 의자를 주문을 했습니다. 아, 사실 많이 불안해요. 얘가 언제든지 다 뭐 뜯어버릴 수 있지 않을까요? 자, 이거 봐. 어, 다 뜯어버리겠다라는 거냐?
며칠 뒤.
자, 드디어 의자가 왔습니다. 아, 이거 오래 걸렸어요. 한 삼 주 걸렸는데. 자, 이겁니다. 제닉스 아레나 엑스 제로. 이거 되게 많이 쓰는 의자죠? 이걸 샀는데 지금 얘가 좀 눈빛이 지금 만만치가 않아요. 아, 뭐든지 지금 뭐든지 다 자기는 다 찢어버리겠다 이런 눈빛인데, 아, 뭐 저도 이번엔 양보할 생각이 없거든요. <laughs> 새끼 이거. 어? 자, 네 발톱을 내가 다 잘라버릴 거 알았어? 자, 발, 발톱. 얼굴 말고 발톱, 발톱.
자, 팔. 어쨌든 무시를 하는데, 아, 이 새끼 눈빛 보소. <laughs> 자, 어쨌든 의자가 왔는데 조립을 한번 해볼게요. 조립하면서 시루가 또 어떻게 하는지 반응도 좀 봐야 될 것 같고.
Eventually.
I'm Mariana. Breezy. Yo, check. Yo, check. What's that on that beat? Yep.
어, 너무 좋아. 어, 좋아. 오.